안녕하십니까, 전기설명서 박고니입니다. 오늘 영상은 불합격에 관한 영상입니다. 첫 시작을 자격증 개봉하는 것으로 시작했으면서 무슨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 저도 지금 공부를 잘한다는 말은 아니지만 처음 전기기사를 공부할 때에는 실기는 물론이고 필기도 한 번에 합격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럴 때마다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노력을 조금 더 하면 합격할 수 있을까? 공부하는 시간을 조금 더 늘려볼까? 여러 수차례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저는 어떻게 생각했는지, 불합격 후 어떻게 대책을 세워 합격에 이르를 수 있었는지 한번 말해보겠습니다. 일단 불합격에 관한 내용이니 왜 불합격했는지부터 알아야겠죠. 단순히 노력이 부, 부족한 것일까요? 노력만 더 한다면 합격할 수 있을까요? 맞습니다. 열심히만 한다면 합격할 수 있죠. 하지만 왜 육십 점을 못 맞았는지, 지금 이 영상은 불합격한 분들을 위한 영상이니 그런 것을 분석 후 노력한다면 합격률은 더 올라가지 않을까요? 음, 먼저 실기시험장에서 기억을 한번 떠올려 봅시다. 아홉 시 사십 분, 삼십 분쯤에 들어가서 마지막 책을 보면서 점검을 했겠죠. 소지품을 정리하고 감독관님의 설명을 들으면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종이 울리고 문제집을 한번 펼쳐보면서 어떠한 문제들이 있는지 살펴봤겠죠. 이제 여기서 현재 기사를 도전하시는 분들의 유형이 두 가지로 나뉩니다. 시험지를 펼쳐봤을 때 아는 문제들이 많이 보였다. 두 번째, 처음 본 문제들이 많다 입니다. 지금 이 영상은 불합격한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그 점 유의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방금 말했던 첫 번째, 아는 문제가 많았는데 떨어지신 분들, 이분들의 공부한 패턴이나 유형들을 분석해보면 공부를 할 때 관연도는 많이 돌렸지만 확실하게 공부를 하지 않은 것입니다. 여기서 확실한 공부란 단답 문제에서는 직접 손으로 풀어보지 않고 눈으로만 풀었다든지, 아니면 계산 문제에서 답과 해설을 같이 보면서 풀었다든지, 이런 분들은 확실하게 문제와 답을 분리한 후 해설을 가리고 풀어보는 것이 좋은 방법일 듯 합니다. 두 번째, 아는 문제가 많이 없다. 아는 문제가 많이 없지만 내가 공부했던 부분들, 관연도 부분들을 확실하게 풀었다. 두 번째 분들은 관연도의 양을 더 늘리셔야 됩니다.
솔직한 마음으로는 첫 번째 분들보다는 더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아는 문제들을 확실히 풀었다는 의미는 제대로 된 공부를 했다는 뜻입니다. 공부 방법의 문제는 아니므로 다음 시험에서는 관연도 양을 더 늘려서 공부한다면 좋은 결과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한 말이 당연한 말 같지만 이렇게 불합격한 이유를 한번 분석해 봄으로써 앞으로의 공부 계획을 한 번 더 생각해 볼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